안녕하세요. 재활한방 전문하는 양한방수혈병원 박정식 원장입니다. 오늘은 흉요추 디스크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십팔 년 팔월 어, 디스크가 의심이 되는 로또라는 환자가 내원했습니다. 엠알아이상에서 보면은 흉추 십일 번, 십 번이 어, 디스크 의심이 확인됐는데 어, 실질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압박이 된 모습입니다. 저희, 저희는 디스크 치료를 어, 전기침 치료와 함께 어, 레이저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는데 치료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하지만 어, 삼 일 정도가 지났을 때 아직까지 로또의 상태가 크게 차도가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약 일주일이 어, 지난 시점을 보더라도 어, 우리가 눈에 띌 만큼 어, 차도가 확인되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계속 어, 저희가 어, 전기침과 어, 레이저 치료를 계속 어, 진행을 하였고, 약 이십칠 일이 지난 시점에서 아이가 어, 정상적으로 어, 기립이, 기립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. 매우 감격적인 순간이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사 일이 지난 후 아이가 어, 정상적인 보행이 시작되었고, 아직까지는 좀 휘청거리는 모습이 있지만 그래도 어, 보행을 어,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최근 로또가 우리 병원에서 호텔링을 하게 되었는데요. 척추 보조기를 잘 착용하고 있고 관리를 잘 해준 덕분인지 치료받은 지 일 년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도 후지마비가 오거나 어, 걸음걸이가 불안해 보이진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의 영상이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